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자, 봉투 모의고사 자, 세 번째 피드백 강의 자, 오늘 또 준비했습니다. 어, 근데 어, 이번 주 좀 고민 많이 했어요. 왜냐면 음, 저희가 피드백 강의에 정말 중요한 주제들을 다 거의 다 웬만한 건 다 다뤄드렸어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이슈들, 그 다음에 여러분의 약점 부분들 모아 모아서 정말 알차게 여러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에 담아드렸기 때문에 아, 이제 뭐 특별하게 좀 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이번 주에는. 그래서 여러분의 불안감을 좀 잡았습니다. 어, 사실 좀 공부를 하신 좀 엔수생분들, 약간 좀 긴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 이런 가끔씩, 정말 가끔씩 시사적인 부분들이 시험에, 자, 우리 시험에 나오, 나온다는 거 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아, 또 올해 또 그런 게 뭘까 고민하실까봐 제가 또, 자, 그걸 모아서 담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소위 역사계 이슈, 자, 다섯 개로 잡았고요. 자, 첫 번째는, 자, 선사 신석기 독무덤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쌤, 독무덤 철기시대 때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철기. 자, 한반도 남쪽에서 주로 발견됐는데, 자, 천구백구십구 년에 부산 동삼동 패총에서 옹관묘로, 즉 독무덤으로 추정되는 토기 파편들이 나왔습니다. 일단 부산 동삼동 하면 뭐가 여러분 기억나요? 예, 신석기 주요 유적지고, 이름 민무늬 토기, 조개더미, 그리고 특히 일본 규슈산 흑요석이 나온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 흑요석이 뭐였습니까? 화산석. 그래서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바로 이제 이, 이 여기를 계속 발굴발굴 조사하다 보니 바로 이 토기 파편들이 나왔습니다. 토기 파편들이. 그래서 이런 조각들, 이런 조각, 이거 다 깨진 거죠. 깨진 것들을 다 부-, 이어 붙여서 다시 이렇게 온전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 어쨌든 이런 토기 파편들이 나왔는데 이 토기 파편들이 이 독무덤의 어떤 부분이 아닐까라는 추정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 부산 동삼동 패총 이외에 음, 또 신석기 유적지 여러 군, 자, 뭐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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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군데에서 자, 이, 자, 독무덤이 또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 고등학교 거민조 교과서 여덟 개, 이렇게 여덟 개 교과서가 있는데 여덟 개 교과서 중에서 이 두 교과서 금성출판사하고요, 지학사 이 두 군데하고 그 다음에 이 미래 여기에서만 음, 신석기 독무덤 얘기가 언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여러분 이, 이 부분은 그렇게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보고 가세요. 자, 금성출판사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신석기 유적에 자, 웃무덤, 아까 움푹 들어간, 그 다음에 독무덤, 그리고 수십 명의 뼈와 함께 뼈를 함께 묻는 공동 무덤 등이 발견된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표현됐고요. 그 다음에 지학사는 자, 신석기 파트에서 시신은 독무덤이나 자, 웃무덤에 묻었고 화장, 화장도 헤어졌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자, 미래행 같은 경우는 자, 독무덤. 그럼 독무덤은 신석기 시대 때 만들어졌고 특히 널무덤과 함께 철기의 대표적 무덤이다. 여전히 자, 이 독무덤은 철기의 대표 무덤인데 어쨌든 신석기 때 자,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거 여러분 좀 갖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보다 예, 독무덤 신석기 때부터 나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주로 자, 철기 시대 때 자, 주로 나왔다. 널무덤과 함께 철기 시대에 자, 독무덤 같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여기까지 멈추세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중요해요, 여러분. 뭐였습니까? 바로 이 충주 고구려비. 여기서 영락이라는 연호가 발견돼서 이 부분 정말 자, 중요하죠. 어, 이천십구 년에 겨울에 자, 충주 고구려비에서 여러분 이, 이 비 너무 마모가 돼서 사실 글자 여러분 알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글자들이 정말 이런 글자들을 자, 일부만 제가 우리가 지금 알 수 있었고요. 대부분은 마모돼서 몰랐는데 우리가 그동안 또 과학기술이 발달되면서 카메라 영상기술도 발달되면서 바로 여기서 영락 칠 년이라는 글자가 하나 발견된 거죠. 그래서 이게 광개토 대왕 때 건립된 게 아닐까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시험은 자, 충주 고구려비에 대한 내용만 나오지 충주 고구려비가 광개토 대왕 때 만들어졌냐 이걸 나오지, 이건 물어보지 않습니다. 사실 어, 광개토 대왕비 얘기합시다, 여러분. 광개토 대왕비 영락이란 글자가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온 이 광개토 대왕비는 언제 만들었어요? 광개토 대왕 죽고 그의 아들 장수왕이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 충주 고구려비에 영락 칠 년이라는 이 글자 때문에 이게 광개토 대왕 때 만들었을까? 이건 우리가 한번 지금 현재 연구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구가 지금 자 진행이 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시기를 보지 말고 이 비석을 다시 한번 보는 게 더 중요하죠. 바로 이거였습니다. 자, 오월 중에 고구려 대왕이 신라 매금을 만나 영원토록 우호를 다지기 위해 중원에 왔으나 신라 매금이 오지 않아 실현되지 못했다. 이에 고구려 대왕은 태자공과 전부 대사자 다우환노를 하여금 이곳에 머물러 신라 매금을 만나겠다. 신라 매금이 신하와 함께 대사자 다우환노를 만나 이곳에 주둔하게 했고 고구려 무슨 당주 바리사자 금노를 하여금 신라 국내 여러 사람을 내주로 옮겼다. 어쨌든 이 비에 고구려를 대왕, 신라 왕을 매금이라 부르고 또 하나 여기에는 안, 안 나오지만 자 신라를 동이라고 불렀다. 동이, 동쪽 오랑캐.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여기서 고구려가 신라보다 한 단계 위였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여러분 고구려 관직명도 나오잖아요. 무슨 자 전부 대사자.
그 다음에 또 무슨 당주 발의사자 이런 관직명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고구려가 자, 남한강 지역까지 내려왔고 그 지역에 있었던 신라인들을 내주로 보냈다는 거. 신라 국내에 여러 사람을 자, 안쪽으로 옮기겠다는 거. 이게 바로 충주 고구려비 또는 중원 고구려비입니다. 그래서 고구려가 자, 이 당시에 자, 동아시아에서 또는 삼국시대 때 자, 삼국에서 자, 어떤 우위, 어떤 위에 자, 우위를 차지했다는 거. 자, 그거를 알 수 있고요. 자, 이 비석을 한번 보세요. 이게 그래서 어느 왕 때 세웠냐 이런 걸 물어보지 않고 이 비석이 뭐냐, 그 비석 내용에 뭐가 있었는지 그걸 물어볼 거, 볼 거고, 최근 들어서는 영락 칠 년이라는 글자가 나왔다는 거, 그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빈제자분들은 그러면서 당연히 광개토대왕비 공부하시겠죠? 그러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역사계 이슈. 자, 유네스코죠, 여러분. 우리 또 이 코로나 정국 속에서 자, 이천이십 년 자, 십이월에 자, 연등회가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에 올라갔잖아요. 자, 무형문화유산으로. 그러면 자, 우리는 이제 스물한 개의 무형, 무형문화유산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강의 끝나고 여러분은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 그 다음에 기록문화유산, 무형문화유산 한 번 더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특히 문화유산은 여러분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록문화유산도 잘 나오고 무형문화유산은 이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무형문화유산은 달달달 외울 순 없고 스물한 개를 다 외울 필요, 외울 순 없고 몇 번만 좀 읽어주셔요. 대신에 문화유산과 그리고 기록문화유산은 여러분 좀 정확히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연등회가 뭐냐? 예, 부처님 탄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거행되는 불교 행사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게 연등회고, 어, 서울 같은 경우는 조계사가 중심이 되어서 이 연등회 굉장히 성대하게 하는데, 이 연등회 했던 이 문화유산, 이, 이, 자, 이 자체가 유네스코에 올라갔고요. 근데 코로나로 작년에도 못했고 올해도 여러분 좀 할 수 없겠죠. 그럼 이런 거와 함께 우리가 살펴볼 것은 연등회 관련 사료죠. 특히 태조왕건의 훈요십조에 연등회와 그리고 하늘, 오화, 대천, 용신을 섬기는 팔간회를 진짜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 다음에 또 최순호의 시문 십팔 조는 연등회와 팔간회가 너무 백성들이 여기 노동력에 동원시켜야 되잖아요. 강제로. 그래서 백성들을 너무 강제로 동원해서 백성들이 힘드니 제발 이를 감해라. 축소. 그래서 태조 왕건 때는 연등회 팔간회 무지무지 강조했고, 최순호의 시문 십팔 조에서는 자, 여러분 우리가 강조했던 게 최순호는 유교와 불교의 자, 각각 기능을 나누잖아요. 유교는 치국의 본이요, 불교는 수신의 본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국가 이념 유교다. 그리고 불교는 개인의 종교니 개인이 알아서 소중하게 알아서 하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한다? 연등의 팔간 같은 자, 이 불교 행사를 어느 해는 축소시켰고 어느 해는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 훈요 십 조 태조 왕건에서는 강조했고 최순홍의 시문 이십팔 조에서는 축소, 즉 감하고 또 어느 해는 안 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팔간회 관련 문제 시험에 나왔죠. 팔간회는 불교 행사, 불교만 있는 건 아니다. 자, 불교와 함께 또 여러분 기타 이렇게 자 하늘, 오화, 대천, 용신, 즉 우리의 고유 문화 그리고 도교적 성향도 들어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때는 자 무역도 이루어졌잖아요. 특히 언제? 고려 때. 고려에서는 이 팔간회 때 외국 사신을 초빙해서 바로 일종의 자 공무역도 이루어졌고요. 근데 연등회는, 연등회는 오로지 연등만 다는 순수한 불교 행사. 이 연등회가 바로 이 유네스코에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사계 이슈. 자, 지금 우리가 유네스코는 아닙니다. 이제부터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건 유네스코에 올라가지 않았으면 no예요. 자, 근데 자, 이걸 잘 보존해서 유네스코에 올리자라는 지금 우리가 그, 어, 등재 신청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거 올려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가 바로 이거죠. 자, 울산 대곡천 암각화군. 한마디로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 기억나시죠? 이걸 포함해서 그 지역에 있는 이 대곡천 암각화 전체를 유네스코에 올리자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 지금 이 기사는 뭐 여기 자 신석기라고 얘기했지만 이것도 사실 이거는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될 거고요. 어쨌든 자 이 특히 울주 대곡리 암각화 요거는 우리가 청동기 시대로 자 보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이제 다른 지역에는 뭔가 신석기 때부터 어떤 그렇게 자, 흔, 자, 그 바위에다가 그림을 그린 그런 흔적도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사에 그렇게 돼 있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울주 방, 반구대 암각화를 확실하게 알아주세요. 자, 울주 반구대. 요거 울주 반구대 암각화는 울주 대곡천 암각화군 부분의 소수 일부 부분인데, 자, 어쨌든 자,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를 포함한 그 주변의 자, 암각화를 유네스코에 올리는 자, 그 작업을 우리가 드디어 자, 그 전부터 했지만 본격적으로 우선적으로 올리자. 우선적으로 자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자 여러분은 울주 대곡리 암각화를 기억하십시오. 이 전체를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뭐 가야도 늘 강조했잖아요. 자, 특히 자 가야와 관계되어서 자 유네스코 세계 등재 신청서를 완성 완성도를 지금 검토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특히 음, 가야 고분군 이, 이런 말로 이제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히 합천, 고분, 그 다음에 김해 대성동 고분, 함안 말이산 고분, 고령 지상동 고분, 기타 고성 송상, 송학동, 남원, 그다음 창녕 이런 곳인데, 특히 여러분 여기 김해 대성동 고분과 고령 지상동 고분 너무 중요하잖아요. 자, 공무원 시험과 관계되어서 여러분이 세 개, 합천, 자, 이 옥전 고분군, 김해 대성동, 그리고 아 여기 하나 더 함안 말이산 고분군, 그리고 여기에 고령 지상동 고분군, 요 세 개를 정확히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해 대성동 여기에는 금관가야가 있었고요. 고령 지상동은 대가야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요, 자, 이 김해와 자, 고령 지역의 고분들이 갖고 있는 특징 꼭 기억하시고, 보통 공무원 시험에는 여기서 이, 고, 이 고분의 양식 이거 물어보지 않아요. 왜냐면 고분 양식이 굉장히 복잡하게 있기 때문에 다 뭘 물어본다? 예, 신라 거가 들어가는 거죠. 자, 신라의 돌무지 덧널 무덤 기억나시죠? 자, 돌무지, 여러분, 자, 덧널 무덤. 이 덧널까지 써드려야 되나? 자, 막 써볼게요. <laughs> 자, 돌무지 덧널 무덤. 자, 이 항상 함정으로 이쪽 가야 고분군에 뭐 여러분 합천, 옥전 어디든 김해 어디든 함안 말이사지든 어디든 돌무지 자 덧널 무덤이 발견되었다. 아닙니다. 돌무지 덧널 무덤은 자 고대사의 신라, 자 삼국시대 신라에서만 발견된 무덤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또 자 이 백제의 미소라고 부르는 서산마애 삼존불상, 이것도 우리가 등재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 유네스코에 아직 올라가지 않았어요. 자, 지금 우리가 방안이 추진됐기 때문에 어쨌든 그러면 이 자 서산 마애 삼존불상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백제인의 자 이 미소, 푸근한 미소. 그래서 자 본존불 옆에 여러분 협시보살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이거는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서산 마애 삼존불은 고대 중국과 한국, 일본 사이에 이루어진 불교 문화의 교류의 증거이자 한국 고대 문화의 걸작품인 만큼 세계 문화에 등장을 하다. 이렇게 절벽에다가, 중국도 여러분 절벽에다가 이런 불상들을 많이 조각했고, 또 우리도 그랬고, 또한 이런 문화가 일본으로 또 가서 일본도 그러는데, 특히 이 서산 마애 삼존불상은 우리 백제인이 갖고 있는 여러분 그 자, 어떤 예술의 그런 느낌, 그러면서 얼마나 여러분 자, 이 어, 푸근해요. 권위적이지 않으면서 굉장히 자비로운 이 백제인의 미소라고 불릴 정도로 이, 자, 우리의 특징이 보이는 자, 이 서산 마애 삼존불상, 이거가 또 유네스코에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장을 했죠. 단장을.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됐고요. 자, 이어서 자, 역사계 이슈 이천십일 년 다시 돌아볼 역사. 자, 가볍게 살펴볼게요.
어, 일단 이천이십일 년은 자유참변, 자, 백 주년 되는 해죠. 자, 자유참변이 우리가 바로 천구백이십일 년에 일어났잖아요. 그 다음에 의열단원 김익상의 조선 총독부 폭탄 또 백 주년 되는 해였고요. 마찬가지로 천구백이십일 년 김익상이 조선 총독부에 폭탄 던졌고요. 그리고 흥선대원군 척화비 건립 백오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 자유참변만 보지 않죠. 여러분 봉오동 청산이 간도참변, 자유참변. 그 다음에 의열단 김익상만 보시지 않겠죠? 의열단원 활동 다시 한번 보시고요. 흥선대원군 설마 척화비만 보시겠습니까? 대원군의 정책 보셔야겠죠. 그냥 늘 중시험에 늘 나오는 거였고 단지 올해 굳이 얘기해보면 자 <laughs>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제 오랜 경험상 작년에 이슈가 됐던 게 그 다음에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작년에 봉오동 청산이 자 여러분 백 주년 되는 해였잖아요. 천구백이십 년 봉오동 청산이. 그 다음에 유관순 강우규 서거 돌아가신 바로 또 백 주년 되는 해였고요. 그 다음에 의열단원 최수봉 박지혁 의거 또 백 주년 되는 해였고, 결국은 여러분 봉오동 청산이 간도차, 간도참변, 자유참변, 그 다음에 의열단원, 그 다음에 또 우리 자 유관순 자 열사와 함께 삼일운동, 그 다음에 강우규와 함께 대한노인단. 네, 여러분 지금 이 의열활동 기억하시고요. 또한 자 작년에 육이오 한국전쟁, 육이오 전쟁 또는 한국전쟁 자 칠십 주년 되는 해였습니다. 그리고 또 자 사일구 혁명 육십 주년 되는 해였고요. 그 다음에 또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 이십 주년 되는 해였고, 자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 되는 해였죠. 이렇게 영으로 떨어진 해는 좀 이슈가 되고서 여러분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는데, 이런 것들은 또 늘 중요한 역사적 사건이니까 굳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뭐 내년 이천이십이 년 되든지 뭐 그, 굳이 그게 아니어도 늘 봐야 될 중요한 사건입니다. 굳이 얘기해 보는 거예요. 굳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신축년, 자, 소해였죠. 신축년 일어난 사건을 볼까? 신축년. 일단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또 대한제국이 지계아문을 설치했던, 자, 지계아문에서 뭘 발견, 뭘 발급했어요? 예, 지계를. 근대적 토지 소유권 문서 지계를 발급한 해고요. 자, 덕수궁 중명전이 건립했습니다. 자, 이게 중요하지 않죠? 여기서 뭐를 자, 체결했다? 예, 우리 이 을사 늑약을 여기서 체결했던 장소잖아요. 덕수궁 중명전. 그 다음에 자, 특히 자, 신축년. 신축년과 자, 이 임인년. 이게 바로 경종 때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경종 때 자, 이 세자 책봉 문제를 둘러싸고 여러분 일어났던 자, 이 정치적 사건. 그래서 이 시민옥사 경종 때 사건이고요. 어, 여기서 이거 자, 굉장히 다수의 노론들이 여기서 제거당하잖아요. 그래서 노론들이 자, 생명의 위협을 느끼던 차에 자, 좀 있다가 경종이 죽게 되면서 경종의 배다른 아들 자, 영조가 왕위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중종 때 군적수포제, 그럼 얘가 또 신축년이었네요. 그 다음에 자, 공민왕 때 홍건적이 두 번 쳐들어왔는데 홍건적의 여러분 특히 이 차 침입, 이게 또 자, 이 신축년이었고요. 자, 충렬왕 때 탐라 총관부 반환됐잖아요. 이것도 신축년이었네요. 여러분 굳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굳이. 예, 여러분, 여러분 좀 불안함이 좀 가라앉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험에 자, 그렇게 뭐 자, 반영은 많이 안 되지만 그래도 한 번은 다뤄봐야 될 자, 그런 이슈들을 오늘 살펴봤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자, 또 합격으로 가는 그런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세요. 여러분 안녕.